이러한 사람이라는 별이 모여서 은하수를 이루기 위해서는 저는 대인관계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
어, 자신감 없었는데 발표할 때 이제 대중, 많은 대중들 앞에서 할 기회가 흔치 않았는데 이 기회로 인해서 이제 자신감을 얻을 수 있었고.
학교 수업 시간에 발표하는 거 같은 경우에는 실질적으로 지적을 해주시는 부분이 한계가 있었는데 태도나 억양이나 아니면 표정 관리 같은 거를 딱딱 집어주셔서 발표할 때 한 번씩 더 생각하게 되는 여유를 좀 갖게 돼서 유익했던 것 같습니다. 유익했습니다.
원래 발표에 대해 좀 공포증이 많이 있었는데 이번 교육을 통해서 발표에 대해서 좀 더 많이 배우고 이론적인 부분도 많이 배우고 실습적으로도 많이 해서 저에게 많은 도움이 됐습니다.
저는 국제통상학과 이 학년 전공 중인 김주호입니다. 이번 프로그램을 통해 저는 정말 많은 것을 느꼈습니다. 저는 원래 소심한 성격 탓에 남 앞에서 발표를 못하고, 게다가 제대한 지 얼마 안 돼서 발표 능력이 부족한 시기에 이런 좋은 프로그램을 통해 정말 최고의 저의 역량을 끌어내서 이러한 발표를 하게 된 것에 정말 이 프로그램에 감사하게 생각합니다. 지금까지 김주호였습니다.